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나를 자랑해줘서 고맙다. 나는 네가 참 좋다. 하나님께 이런 음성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임마누엘 성령님이 이끄는 삶을 살아가시는 대전 참소망교회 백강선 권사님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아들을 영국으로 유학 보내기 위해 준비 중일 때 어느 기도원으로 기도를 하러 갔다. 기도원장 목사님을 만나 기도를 받는데 아들이 영국에 가면 좋지 않은 일이 생길 거라고 하면서 누군가 아들의 어깨를 도끼로 내리찍는 환상을 보았다며 돈을 요구했다. 구체적인 금액까지 말하면서 이 헌금을 드리지 않으면 아들이 유학 가서 어려움을 겪게 될 거라고 겁을 주었다. 그때만 해도 나는 아직 영 분별력이 없던 때라 하나님의 종이라고 세운 목사님 입에서 나온 말이니 그대로 순종할 수밖에 없었다. 어느 부모가 자식이 잘못된다는 말을 듣고 따르지 않을 수 있겠는가? 빚이라도 내어 헌금하지 않겠는가? 사역자가 악한 탐욕의 영에 미혹받아 거짓으로 성도를 위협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늘 말씀을 읽고 깨어 기도하여 성령과 악령을 분별하여 미혹받지 않아야 한다. 성령님은 두려움을 주고 겁을 주는 분이 아니시다. 교회를 다녀도 머리 되시는 주님을 온전히 붙들지 않으면 속이는 영에 붙잡힐 수가 있다. 내가 기도원 사역을 하다 보니 여러 사람을 만나게 된다. 교회를 20, 30년 다녔다고 권사 장로 직분을 자랑하지만 주님의 음성을 잘 분별하지 못하고 다른 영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얽매여 자유함이 없는 분들이 있다. 문제를 해결받으려고 금식하며 작정기도를 해도 소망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해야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될 텐데 내 서름의 환경만 바라보고 문제만 바라보면서 믿음의 기도를 하지 못하면 미혹의 영이 역사해서 다른 영의 음성을 듣게 된다. 이것은 참으로 위험한 신앙이다. 영을 분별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서 성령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 교만과 탐욕으로 사탄의 영에 붙잡힌 사람은 예수님 이름을 빙자해서 예수 점쟁이 노릇을 하게 된다. 육적인 예언만 해서 성도들의 마음을 미혹한다. 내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아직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 이유도 없이 자꾸 몸이 시름시름 아팠다. 내가 고생하는 것을 안타까워하신 어머니가 어느 날 전화를 하셔서 성령으로 충만한 목사님이 계신데 기도받으면 건강하게 될 테니 빨리 대전으로 내려오라고 하셨다. 어머니의 간곡한 부탁을 거절할 수 없어 기대를 갖고 서울에서 내려가는 차 안에서 하나님, 저는 그 목사님이 어떤 분인지 모릅니다. 기도하면서 어머니와 함께 목사님 집을 방문하게 되었다. 목사님은 귀신을 쫓아준다고 나를 세워놓고 마주 바라보고 섰는데 목사님을 쳐다보는 순간 목사님 얼굴이 빨갛게 일그러진 문둥이로 보였다. 나는 너무 무서워서 목사님 얼굴이 문둥이로 보입니다. 왜 그래요? 하고 나도 모르게 소리쳤다. 목사님은 몹시 당황해 하셨다.
나는 영의 세계를 잘 모르면서도 일주일 동안 기도를 받았다. 그 목사님은 어느 큰 교회 부목사로 계시다가 어느 모임에서 은혜를 받고 성령께서 부목 생활을 그만두라고 하여 집에 계신다고 하면서 나에게 억대의 돈을 요구하며 하나님께서 교회를 같이 개척하라고 나를 보내셨다고 주장했다. 남편은 서울에서 안정된 직장 생활을 하고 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있는데 대전에 내려와서 개척을 도우라고 하니 영분별을 할 줄 모르는 나는 주님의 음성으로 알고 남편과 의논했다. 이제 겨우 예수님을 믿은 지 1년 정도밖에 안 된 남편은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복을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라며 집을 팔겠다고 했다. 부동산 중개소에 집을 내놓고 우리 부부는 매일 저녁 가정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 하나님, 우리 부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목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집을 팔아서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면 막아주십시오. 목사님은 매주일 우리가 대전에 내려와 자기 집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라고 성령께서 말씀하셨다고 하여 몇 번 대전까지 오갔지만 예배 드리고 올라올 때마다 마음이 기쁘기는커녕 매번 그곳에서 마음의 상처를 받아 올라가면서 울게 되었다. 4개월 후 집이 팔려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더니 목사님은 이미 교회를 개척하고 개척 예배까지 드렸다고 했다. 우리가 개척에 동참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것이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목사님은 성령님이 아닌 다른 영의 지배를 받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 목사님은 기도하면 천사가 자기 머리에다 자꾸 면류관을 씌워준다고 했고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처럼 자기 손과 발도 못 박혔다고도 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섬기지 않고 자기가 머리가 되려고 하는 자는 교만의 영에 미혹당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붙든 자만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붙든 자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만 사랑하려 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린다. 그 결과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다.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야 자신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는 능력 있는 삶을 사는 것이다. 주님만 바라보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 히브리서 12장 2절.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요한복음 1장 29절. 40대 후반으로 보이는 여자분이 나를 찾아오셨다. 권사님은 영이 깨끗한 분이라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공로로 사는 사람이지 깨끗한 사람은 못 돼요 라고 말했다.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죄악의 길에 서지도 말고 악인이 꼬여도 넘어가지 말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도 말라고 성경에 기록해 놓지 않았느냐. 그런데 왜 너는 꼬임을 받아 죄악의 길에 서 있느냐. 성령께서 책망하셨다.
이분은 기도를 받고는 깜짝 놀라며 엉엉 소리내어 한참을 울더니 고백했다. 저는 사실 전도사인데 남편 몰래 간음을 하고 있어 너무 괴로워서 찾아왔어요. 죄라는 걸 알지만 상대방이 너무 좋아서 헤어질 수가 없어 더 괴로워요. 게다가 돈 문제까지 개입되어 있어 해결하기가 더욱 힘든 상황이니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는 전도사에게 말했다. 남편보다 더 좋은데 당신 의지로 어떻게 끊을 수 있겠습니까? 회개하시고 당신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세요. 성령님, 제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정리하고 아버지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세요. 성령께서 이 문제에 개입하셔서 역사하실 때까지 계속적으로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몇 달 후 그 전도사님이 다시 나를 찾아와 간증하셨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서 교제했던 그 사람과 크게 다투게 되었어요. 그 일 후로 제 마음에 그 사람이 싫어지더니 상대방의 마음도 바꾸어 주셔서 이제는 헤어졌어요. 우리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다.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도우시면 승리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분초마다 능력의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생각하며 살아야 한다. 어느 날 성당에 다니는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다. 강선아, 나 가슴이 답답해서 죽을 것 같아. 나는 괴로워하는 친구를 내가 아들 목사와 함께 사역하는 대전 참소망교회로 오라고 했다. 친구가 찾아오자 성도들은 그 친구의 얼굴을 보고 무섭다며 놀랄 정도로 죽음의 기운이 가득했다. 예배를 마치고 친구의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마귀가 너를 죽이려고 하는 것을 아느냐 하고 물으셨다. 나는 친구가 사망으로 끌고 가는 악한 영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이 무서웠다. 친구는 집으로 돌아갔고 며칠 후 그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다. 아내가 중환자실에 입원했는데 와서 기도해 주세요. 친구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으로 폐에 있는 꽈리가 다 망가져 수술도 할 수 없고 재생도 되지 않는다고 하여 하루에 16시간 산소 호흡기를 끼고 있어야 했다. 의학적으로는 고칠 수 없어 퇴원을 하고 집에 왔는데 방 안에 사람이 없으면 죽음의 사자가 계속 보인다고 했다. 내가 중환자실에 있을 때도 검은 옷 입은 죽음의 사자 3명이 눈을 떠도 보이고 감아도 보여서 너무 무서웠어. 그리고 집에 와서 우연히 책상 서랍을 열어봤더니 남편이 내가 죽으면 보낼 부고 명단과 영정 앞에 놓을 사진까지 준비해 놓은 것을 보곤 섬뜩했어. 아직 50대 후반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죽어야 하나 생각하니 슬픔이 밀려와. 친구의 얼굴은 입술과 얼굴색이 시커멓게 변하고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어 무서웠다. 나는 친구에게 복음을 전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셔서 우리 죄값을 대신 다 치러주셨고 죄 때문에 오는 모든 저주를 담당하셨어. 채찍에 매맞으셔서 너의 고통과 질병을 치유하셨고 우리의 연약함과 가난을 짊어지셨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운명하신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다시 부활하셔서 천국 영생의 길을 열어주셨어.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너의 구주로 마음에 영접하고 하나님이 너의 아버지 되신 것을 믿어야 해. 나는 대전에서 청주까지 매일 찾아가 기도로 도왔다. 3일째 되는 날까지 아무 역사가 없었다. 그런데 나흘째 되던 날 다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친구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데 뜨거운 성령불이 임하여 한겨울인데도 내 얼굴에서 큰 땀방울이 뚝뚝 떨어졌다. 성령님이 친구를 강하게 만져주시며 죽음으로 끌고 가는 악한 영을 몰아내 주시면서 말씀하셨다. 그동안 나를 바라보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네 마음대로 살아온 것을 회개하고 나를 믿으면 생명을 연장해 주겠다. 친구는 하염없이 엉엉 울기만 했다. 나는 친구에게 말했다. 너 혼자 있을 때도 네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 성령께서 계속 너를 만져주실 거야. 친구는 그 말을 듣고 혼자 있을 때도 계속 기도를 했더니 몸을 가누기도 힘들었는데 두 손을 하늘로 쭉 뻗을 수 있었고 왼쪽으로 90도 오른쪽으로 90도 돌려지더니 몸이 새털같이 가벼워졌다고 했다. 그리고 마음속에서 다 나았다는 믿음이 생겼다고 했다. 그리고 그동안 계속 눈에 보였던 죽음의 사자가 더 이상 안 보인다고 했다. 이렇게 성령 체험을 한 후부터 친구는 자신 안에 계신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사모했다. 오랜 세월 성당에 다니면서도 그저 착한 일 많이 하면 천국 가는 줄 알았지 예수님을 주인으로 마음에 영접하여 믿음으로 사는 것을 몰랐어. 죽는 날까지 매일 16시간씩 산소 호흡기를 끼고 살아야 했던 친구는 점점 회복되어 2년이 지난 지금은 호흡기를 끼지 않는다. 당 수치도 200 이상이었는데 정상이 되었고 130이던 고혈압도 70, 80의 정상 수치가 되었다. 담당 의사도 친구를 보며 다른 사람 같으면 걸음도 못 걷고 삐쩍 말라 죽음을 기다려야 할 상황인데 의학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라고 놀라워했다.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전능자시다. 간절히 찾는 자를 만나주시는 사랑의 주님이시다. 친구는 그 후부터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다. 죽을 목숨 살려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날마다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을 뜨겁게 사모한다. 친구의 육신의 고통으로 그 영혼이 정결하게 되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아버지께 돌린다.
어느 권사님의 아버님이 며칠 전 돌아가셨다. 돌아가시기 전에 회개하고 온 식구들과 마지막 인사를 나눈 뒤 권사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조용히 운명하셨다. 은혜 가운데 장례도 잘 마치고 아버지가 주님 품에 안기신 것을 감사하며 잘 보내셨단다. 그런데 일주일쯤 후 가슴이 답답하게 채기가 있으면서 자꾸 어지러워지더니 안에서부터 슬픔이 올라와 주체할 수 없이 눈물이 나왔단다. 약을 먹어도 어지러움이 도무지 가라앉질 않고 더 심해져서 머리를 돌릴 수도 일어날 수도 없었다고 했다. 권사님은 아픈 머리를 두 손으로 떠받치다시피 하여 나를 찾아오셨다. 나는 내 안에 계신 주님께 물었다. 하나님, 이 딸이 많이 아파요. 왜 그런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죽음의 영이 너를 끌고 가려는 것을 모르느냐? 너는 나만 바라보아라. 권사님은 정신을 번쩍 차리며 말했다. 내가 주님을 놓치고 아버지 생각에 너무 사로잡혀 지나치게 슬퍼했네요. 회개하자 이틀 동안 계속 토하신 후 다음 날 밝은 모습으로 다시 나를 찾아오셨다. 영의 세계는 참으로 민감하다. 마귀는 우리가 조금만 방심하여 틈을 보이면 어찌하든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키려고 달려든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깨어라, 정신 차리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서 우리는 시시각각 주님께만 초점을 맞추고 바라보아야 한다. 미혹받지 않도록 늘 긴장하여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야 한다. 어느 권사님이 기도를 받고 싶다고 하셔서 내가 권사님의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하는데 성령님께서 나는 가고 싶지 않은데 너는 왜 나를 거기 데리고 갔느냐 하고 화를 내셨다. 권사님은 평소 성령님을 의지하고 살려고 애쓰시는 분인데 내 입에서 왜 이런 말이 나오는지 영문을 몰랐다. 권사님은 기도가 끝나자 이렇게 말씀하셨다. 시동생이 세탁소 개업을 해서 갔는데 마침 고사를 지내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고사떡 나누어 주는 일과 뒤처리를 도와주고 왔는데 성령님께서 이토록 싫어하실 줄은 미처 생각하지 못했어요. 고백하면서 회개하셨다. 성령님은 우리의 말과 행동까지 다 보고 계시는 분이다. 아들과 딸이 결혼 적령기가 넘어 걱정이 되었다. 그러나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주님께 아뢰다. 주님, 아들은 32살, 딸은 29살이 되어도 짝이 없습니다. 아들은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하고 딸은 선을 보는 사람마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거절합니다. 주님, 어떻게 해요? 믿음의 배우자와 결혼하여 천대까지 이어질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해주세요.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말씀하셨다. 남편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리브가 같이 지혜롭고 현숙한 여인을 만나게 해줄게. 아내를 사랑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사위를 만나게 해줄게. 그런데 2년이 지나도 배필이 나타나질 않았다. 주님, 아들, 딸이 아직도 임자가 없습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다 싫다고 합니다. 걱정이 되어 아뢰 때마다 주님은 말씀하신다. 걱정하지 말라니까. 내가 보내준다고 약속했잖아. 너는 감사만 해.
딸이 직장을 옮겨서 각 과에 인사하러 갔다가 한 총각이 딸을 보고 첫눈에 반했다. 딸은 직장에서 배드민턴 치는 총각을 멀리서 보고는 한눈에 반했단다. 그런데 딸이 첫눈에 반한 사람이 사무실에 인사하러 갔을 때 딸을 보고 첫눈에 반한 그 사람이었다고 한다. 자연스럽게 두 사람은 6개월 교제 후 결혼하게 되었다. 딸은 중학교 때 맹장수술을 받다가 난소의 혹을 발견해 난소 하나를 떼어냈다. 결혼한 딸이 임신하지 못할 것 같은 걱정이 되어 하나님께 또 아뢰었다. 주님, 우리 딸이 난소 하나가 없는 것 아시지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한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주님 어떡해요? 내 마음을 아뢰었더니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어떻게 하나 두고 봐라. 결혼 4개월째 임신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듣게 되었다. 주님, 태문을 열어주시고 새 생명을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기뻐하며 감사드리는데 주님이 말씀하셨다. 내가 지혜롭고 명철한 아들을 주었다. 딸이면 어떻고 아들이면 어떤가. 임신 확률이 적다고 한 딸이 임신되었다는 것만으로도 대만족이고 감사했다. 나는 딸에게 주님이 아들을 주셨다고 말해주었다. 딸은 6개월째 되던 때 산부인과에 가서 진찰을 받는데 나도 딸과 사위를 따라 함께 가게 되었다. 의사 선생님이 말했다. 아들이네요. 주님의 말씀이 확증되어 가슴이 뭉클해지면서 감격스러웠다. 결혼을 안 하겠다던 아들은 내가 잘 알고 지내는 집사님 소개로 선을 보게 되었다. 어머니 강요에 못 이겨 억지로 선을 보고 돌아온 아들은 의외로 호감이 간다고 했다. 만나면 만날수록 정이 들고 마음이 끌린다며 교제했다. 가족 모두 좋아하고 환영했다. 주님께서 3년 전에 부모를 공경하고 남편을 돕는 어진 여인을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어 주셨다. 내가 잘 아는 권사님으로부터 울면서 살려주세요 라고 전화가 왔다. 30년 이상 우리 부부가 같이 살았지만 가정불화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 자살하려는데 권사님 생각이 나서 전화했어요. 권사님, 나 좀 살려주세요. 내가 어떻게 권사님을 살릴 수 있겠는가? 주님께서 살려주셔야지. 권사님을 죽고 싶게 하는 죽음의 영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기도한 후 권사님에게 6일 동안 나와 같이 지낼 준비를 하고 우리 집으로 오시도록 권했다. 이튿날 시골에서 권사님이 올라오셨다. 권사님은 영혼이 병든 영적 환자입니다. 6일 동안 영적 병원에 입원했다 생각하시고 나와 함께 계세요. 나는 권사님에게 내색은 못했지만 악한 영에 사로잡힌 권사님이 무서웠다. 첫날 식사 대접을 하고 함께 예배를 드리자고 했다. 나는 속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렸다. 아버지, 나는 무서워서 손도 못 대겠습니다. 어떻게 섬겨야 하나요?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역사할 것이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서야 용기를 얻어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권사님 배에 손을 살짝 얹고 기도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권사님의 배가 파도처럼 꿈틀거리고 뒤집어지더니 계속 토했다. 하루 3번씩 예배를 드렸는데 예배를 드릴 때마다 권사님은 울면서 토하기를 반복했다. 나 역시 잠이 안 와서 이틀 밤을 꼬박 세웠다. 3일째 예배 시간에 성령께서 권사님에게 역사하는 어둠의 영을 결박시켜 주셨다. 내 영이 악한 영 때문에 긴장이 되어 잠을 잘 수 없었던 것이다. 권사님도 이런 체험은 처음이라며 매우 놀라워했다. 시커멓게 다 죽어가던 어두웠던 얼굴이 환해졌다. 권사님은 이렇게 고백했다. 그동안 제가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람만 바라보며 살았기 때문에 삶이 지옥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내일 토요일엔 집으로 돌아가 남편을 다시 만날 텐데 제가 걱정이 되어 기도하니 성령님께서 나와 같이 가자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주님의 부드럽고 인자하신 음성을 듣고 나니 감격이 되어 밤새도록 울면서 기도했어요. 6일째 되는 날 권사님은 환하게 웃으시며 말했다. 여기 올라올 때는 혼자 왔지만 집에 갈 때는 주님과 같이 가게 되어 기쁜 마음으로 내려가요. 그 말을 하고는 다시 눈물을 훔쳤다. 권사님을 고속버스에 태워드리고 작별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 주님 기쁘시지요? 권사님 이제 집에 가셨어요. 말씀드리자 주님이 사랑의 음성으로 내게 말씀하셨다. 강선아, 나를 위해 수고해 주어서 고맙다. 6일 동안 권사님께 밥해드리고 말씀 전하고 기도와 예배로 섬기는 것을 주님께서 보시고 나에게 고맙다고 하시니 나는 감격했다. 나는 다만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된 것으로 감사할 뿐인데 성령님은 고맙다고 말씀하셨다. 이튿날 권사님에게서 전화가 왔다. 집에 도착해서 하룻밤 자고 아침에 세수를 하려는데 성령님께서 사랑하는 딸아, 네가 먼저 남편에게 용서를 빌면 안 되겠니? 라고 하셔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용기를 얻어 남편에게 무릎을 꿇고 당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상처만 줘서 미안해요 라고 용서를 빌었어요. 그러자 평소 같으면 오히려 큰 소리로 호통을 쳤을 남편도 갑자기 태도를 바꾸더니 내가 더 잘못한 것이 많지 해서 우리 서로 용서를 구하며 서로 끌어안고 울었어요. 그리고는 나에게도 거듭거듭 고맙다고 하셨다. 권사님, 이제부터는 남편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세요. 그러면 승리하실 겁니다. 나는 교회를 다니면서도 12년 동안 가장 큰 고통이 불면증이었다. 깊은 잠을 이루지 못했고 밤만 돌아오면 마음이 불안했다. 내 방에는 시계도 없었다. 초침 소리조차 너무 귀에 거슬렸고 머릿속은 무엇이 꽉 차 있는 것 같아 누르면 아파서 손도 못 댔다. 신경도 예민할 대로 예민해. 나는 죽을 때까지 머리는 맑아질 것 같지가 않아. 항상 그렇게 생각하며 포기하고 살았다.
그저 주일 성수 잘하고 맡은 직분 잘 감당하고 봉사하면 예수 잘 믿는 건 줄 알았는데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다. 예수 믿은 지 수십 년이 되었지만 마귀, 귀신, 천사, 성령님에 대해서는 관심 밖이었다. 수면제를 복용해도 10분도 못 잤다. 하루가 지옥 같았다. 이대로 죽어서 나에게는 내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반복했다. 그 고통의 순간에 성령이 충만하시다는 목사님을 소개받았다. 밤마다 기도회가 있는 교회였다. 오늘은 귀신을 쫓아야겠습니다. 귀신 소리를 듣는 순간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다. 목사님이 귀신을 내쫓는 순간 나는 뒤로 벌렁 넘어지면서 몸속에서 큰 얼음덩어리가 팔과 다리로 빠져나가는 것을 경험했다. 그 자리에 곧 따뜻한 체온이 감돌았다. 귀신이 나가는 것을 경험한 그날부터 나는 잠을 잘 수 있었다. 그 후 하나님의 자녀라도 믿음 안에 온전히 거할 때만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생각하며, 즉 내 영이 주님과 연합되어 하나 되는 삶을 살 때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며 살 수 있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내가 주인이 되어 내 생각, 내 중심으로 살다가 문제 생길 때만 하나님을 찾는 그런 신앙으로는 마귀가 주는 환난 풍파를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오직 내 안에 주님을 머리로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한다. 시장에 가서 물건을 사고 3,000원이라고 해서 10,000원짜리 지폐 한 장을 주었다. 거스름돈을 받고 한참 동안 걸어가다가 다른 물건을 사려고 보니 1,000원을 더 받은 것을 알게 되었다. 되돌아서 갖다 주려니 너무 먼 거리를 와서 큰 돈이 아니기에 그냥 쓸까 생각했다. 그런데 마음이 편치 않아 주님께 사실대로 아뢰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제가 쓰려고 했는데 가서 돌려드릴게요. 그렇게 고백했을 때 주의 음성이 들렸다. 내가 다 안다. 내가 다 봤다. 그때 나는 깨달았다. 주님 앞에 나는 늘 벌거벗은 자로 있으며 하나님은 나를 감찰하시고 내 마음을 언제나 보고 계신다는 것이다. 나는 주인 아저씨께 사실을 고하고 돈을 돌려드렸다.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루하루 생활하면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우연은 없다. 일어나는 모든 사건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게 하신다. 순간순간마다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십자가 밑에 인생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야 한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성품으로 다듬어 가신다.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면 후회하는 삶이 아니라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된다. 작년보다 금년에 더 주님께 가까이 가도록 성장시켜 주시고 하나님께 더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신다. 성령님을 의지하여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야 삶이 풍성해진다. 이것이 은혜가 아닌가.
내가 하나님이 내게 보내시는 연약한 자들에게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만 의지하며 살도록 전할 때마다 주님은 내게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 강선아, 나를 전해 주어서 나를 자랑해 주어서 고맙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네가 참 좋다. 그래서 내가 네 안에 있다. 그 주님의 음성은 한없이 부드럽고 따뜻하다. 이런 주님을 내가 어찌 사랑하지 않으며 섬기지 않을 수 있겠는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사람이 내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세상살이에 문제가 많지만 해답은 딱 하나인 것 같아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럴 때 멋지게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고 간증하게 되실 겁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언제나 기쁨을 주셔서 감사해요.